성경이 말한다 질문과 대답 이십오 회입니다. 고 이병철 삼성그룹 회장이 임종 전에 남긴 신과 신앙에 관한 스물네 가지 질문 중에서 오늘은 이십 번째 질문으로 우리나라는 두 집 건너 교회가 있고 신자도 많은데 사회 범죄와 시련이 왜 그리 많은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와 육이오의 비극적인 민족전쟁을 겪고 난 후에 폐허에서 가난과 씨름하며 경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치열한 생존 현장에서 사람들은 육신의 양식을 얻느라 애쓰면서 한편으로 마음의 공허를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삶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기 위해 영적인 것을 찾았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가라사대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는 말씀과 함께 실제적 육신의 가난도 사람들을 갈급한 사람들로 만들기 때문에 영적인 복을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나 사실 부요하게 잘 사는 선진국에서는 사람들이 신앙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국과 빈곤국가에서 복음이 더 활발하게 전파됩니다. 천구백육십에서 팔십 년대 기독교는 우리나라에서 이른바 복음의 황금기를 맞았습니다. 거의 모든 교회가 크게 성장했고 신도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급성장한 요인에는 이른바 기복신앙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물질의 복, 건강의 복, 자녀들에게 복이 임한다는 달콤한 설교와 그런 사례를 간증하는 복받은 경험담이 크게 인기를 얻으면서 사람들은 너도 나도 복받고 잘 되기 위해 교회를 찾았습니다. 개신교의 두 번째 성장 요인은 심령대 부흥회로 대표되는 성령운동, 세계적으로는 신오순절 운동으로 방언과 병을 고치는 신유 집회가 대중들에게 크게 영향을 끼쳤기 때문입니다. 신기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호기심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었고 열광적인 집회는 사람들에게 카타르시스를 맛보게 해 주었습니다. 감정적 흥분의 고향으로 사람들은 축복받았다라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시작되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 신오순절 운동, 즉 초대교회의 성령의 부으심을 다시 재현한다는 운동은 가톨릭 교회에도 그리고 개신교계에는 약 삼분의 일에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소위 제이의 축복, 영어로 Second Blessing이라고 부르는 방언 은사는 다 알아듣지 못하는 소리를 말하며 신비한 소위 빙의 현상을 동반했습니다. 정신을 잃고 쓰러지며 뒹굴고 흥얼거릴 때 내는 소리들과 비슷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더 많은 교회들이 이런 부흥 집회를 통해 신자를 증가시키면서 개신교회가 다수의 위치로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성령운동, 기복신앙은 복음의 본질에서 이탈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복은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팔복입니다. 팔복에는 물질적으로 풍요하고 현실의 삶에서 잘 되는 것을 가리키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조건에 관계없이 더 높고 고상한 차원의 정신적, 영적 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완전한 천국의 복, 부활과 내세에 대한 복을 주심하고 하시는 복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기복신앙은 무속신앙과 이방 종교에서 신에게 복달라고 빌며 무엇을 바치는 행위와 거의 같은 수준에 불과합니다. 사도행전에서 오순절에 성령의 부으심으로 임한 방언의 은사는 외국어를 말하는 능력이었습니다. 사도들이 오순절에 성령을 받고 방언을 말하기 시작한 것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기 위해 주신 것입니다. 그 시대는 외국어 교육기관이 없었을 뿐 아니라 사도들 중에도 대학 교육을 받은 사람은 전혀 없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도 의사소통이 안 되면 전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께서는 성령의 은사로 순식간에 외국어를 말하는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신앙에 참과 모조품이 있듯이 성령의 임재와 은사들에도 진짜와 짝퉁이 있습니다.
팔복의 마지막 복은 예수님을 위하여 사람들에게 핍박과 조롱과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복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팔복과 대조되는 이 세상에서 부와 명예와 잘 되는 것, 숫자와 큰 세력, 화려한 건물과 이벤트 역시 이 땅에 속한 신앙에서 말하는 복에 불과한 것입니다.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정신적, 영적 복이 참된 가치가 있는 복입니다. 참된 신앙은 인격과 품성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조품 신앙, 기복신앙, 일시적인 흥분으로 되는 그런 신앙에서는 그런 품성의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하신 예수님과 살아있는 생명으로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신자들, 심지어 목회자들까지도 범죄와 타락한 그런 모습이 자주 드러나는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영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 삼 장 십칠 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마태복음 칠 장 십구 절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기복신앙이 한국교회를 외형적으로 크게 부흥하는 것처럼 보이게 했지만 이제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말씀과 진리에 기초하지 않고 이적과 기사와 감정적인 흥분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적으로 그 누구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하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경우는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성령은 철저히 회개하고 주님을 닮은 사람들에게 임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마음에 임재하시면 순결하고 고상해지며 엄격한 정직과 온유와 겸손의 미덕이 당연히 나타나야 하지만 오히려 에베소서 오 장 십일 절 열매 없는 어두움의 모습들이 그 목회자들로부터 자꾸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 빛이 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과 함께 국민들의 생활 수준과 교육 수준이 높아지면서 그런 예배 행태, 기복신앙 행태, 또 어떤 샤머니즘적인 행태가 젊은 세대들에게 크게 매력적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식의 관습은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한 신앙은 세대와 문화와 기타 여건에 관계없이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영의 양식과 삶의 비전을 제시해 줍니다. 그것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참된 신앙은 적은 무리 그리고 예수님을 닮은 신실한 모습에서 그 진가를 보여줍니다.